안녕하세요. EBS 수능의감 어, 빈칸 채우기 십일 강 일 번과 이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음, 보니까 교육에 관련된 문제인데, 세계화 교육에 관련된 문제인데 선생님 입장에서 쓴 글 같아요. 그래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첫 번째 문장, although부터 나왔네요. Although 하면은 어, 비록 뭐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이죠. 항상 뒤에 주어랑 동사가 나오는데 주어가 조금 길어요. 그래서 주어가 어디까지냐? 여기 앞까지가 주어예요. 여기 has never been 여기 나와 있는 게 동사가 되고 이 앞에 있는 거에서 진짜 주어를 찾자면 바로 potential이 됩니다. potential은 무슨 뜻이냐? 가능성이란 뜻이야. 가능성. 포텐이 터진다 그러지? 가능성이 이토록 어, 더 컸던 적이 없음에도 불과, 아, 어, 불구하고 라고 되겠네요. 근데 뭐에 대한 가능성이냐? 뭐에 대한 잠재력이냐면은 for acquiring, 습득하는 거에 대한 잠재력이에요. for이라는 전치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 뒤에 지금 어, ing 형태로 동명사 형태가 나왔네요. 선생님, 여기에 acquisition이라는 명사 형태를 쓰면 안 되나요? 어, 여기서는 그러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바로 뒤에 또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 명사를 받아주는 동사 형태가 하나 나왔어야 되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여기 동명사 형태가 나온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해석해 보면은 어, 진정한, 참으로 진정한 그 글로벌한 교육, 뭐야, 세계, 세계화 교육이겠죠? 세계화 교육을 습득하기 위한 그런 잠재력은 지금까지 이렇게 더, 더 컸던 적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 actually, 사실상 achieving it. 여기서 it이라는 것은 어, 여기 말하는 global education이 되겠죠? 그죠? global education을 습득하는 것. 이거를 진짜 이루어내는 것은 자, 필요로 합니다. require 하면은 필요로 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요구합니다. 뭐를 인사, 어, 뭐 이상을? 단순히 그냥 거기에 있는 것 이상을 요구합니다. 여기서 거기라는 거는 아까 세계화 교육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배우고 싶은 그 나라에 단순히 있는 것 이상을 요구한다는 얘기 같아요. 자, 두 번째 문장 볼게요. Much depends on 여기 나와 있는데 여기 지금 어, 주어가 지금 much입니다. 자, 많은 것들이 달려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네요. 자, depend on 하면 달려 있다라는 뜻이죠. 같은 거 하나 써놓을게요. rely on 하나 써놓을게요. rely on.
어디 어디에 달려있다, 뭐에 달려있다 라는 뜻인데 많은 것들이 달려있습니다. 내 생각은 여기 많은 것이라는 거는 아까 그 global education을 성, 그 이뤄내는 것에 많은 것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 성공의 많은 것은 어디에 달려있냐면은 여기에 달려있는데요. Whether이라고 나와 있는 거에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놓을게요. 자, 자, 우리의 field experience. 자, 현장 경험이겠죠? 현장 경험이 are structured. 어, 조직되느냐 아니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조직되느냐? In ways. 어떤 방식으로 라고 나와 있죠? 어떤 방식으로 조직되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그 성패가 달려 있습니다. 이런 얘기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어떤 조직, 어떤 방법으로 교육을 해야 되는 게 바람직한지, 교육, 바람직한, 어, 여기 써놓을까? 뭔가 바람직한, 바람직한 글로벌, 어, 교육이 되겠네요. 그죠? 세계화 교육 방법. 이 지금 여기 나와야 되겠네. 그지? 이런 걸 생각하고 읽어주면 좋아. 일단은 여기 먼저 나와 있던 이 whether 잠깐만 보고 갈게요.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서 뒤에 이렇게 주어랑 동사가 이렇게 나오죠. 그죠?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서, 그죠? 같은 거는 if 하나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if 그래서 뭐뭐인지 아닌지 써놓고, 너네 가끔씩 서술형 평가에 보면은 weather를 많이 써놓더라고. 그 날씨를 많이 써놓더라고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철자 좀 잘 좀 알아주세요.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합니다. 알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 오잉? 자, 돌아올게요. 자, 그럼 바람직한 교육이라서 읽어봐야겠는데 아직까지는 힌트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럼 뒤에 있는, 뒤에 있는 거를 보면서 힌트를 좀 찾아봅시다. 자, pressure. 압박은 압박인데 뭐에 대한 압박일까요? 여기 뒤에 나오는 자, 만족시켜야 한다는 압박이 되겠네요. 그죠? Students uh, needs, students demand. 어, student demand라는 거는 student needs랑 비슷한 말이에요. demand는 요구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needs라고 생각하자. 학생들의 요구를 만족시켜야 한다는 그런 압박감에 선생님들은 어, 아, can easily lead to. lead to 하면 써놓을까요? 무슨 뜻이냐면은 어디 어디로 이끌다 라는 뜻입니다. 어디 어디로 이어지다, 어디 어디로 음, 이어지다 라고 쓸게요. 학생들의 요구를 만족시켜야 된다는 이런 압박감은 어디로 이어질 수 있냐면 어떤 프로그램으로 이어지는데 어떤 프로그램이냐? Hastily, 아주 급하게. haste 하면 급한, 성급한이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hastily, 성급하게 constructed, construct 하면 공사하다, 만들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게 성급하게 만들어진 프로그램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럼 별로 좋지 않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죠?
어떤 프로그램이냐? 여기 뒤에 나와 있는 거 좀 볼게. 자, 이런 거는 좋지 않은 거예요. 지금 빈칸에 들어갈 말이 전혀 나오면 안 되겠죠. That lack, 여기 주어가 이겁니다. 관계대명사의 주격 형태가 나왔고요. 그럼 이게 동사가 되겠네요. 부족하다는 뜻이야. 뭐가 부족한 거? Focus, 뭔가 집중, 뭐 초점도 없고, 그리고 clear definition, 뭘 가르치려고 하는지 그런 특별한 그런 정의도 없는 그런 그런 성급하게 만들어진 프로그램, 야매 프로그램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In such cases, 그런 그런 케이스에는 이라고 나와 있는데 such라는 건 원래 그런이란 뜻이잖아. 그러면은 such 원래 a라고 나오지 않나요? 근데 such a가 원래 맞긴 맞는데요. 많이 그렇게 배우죠? 근데 지금 여기 뒤에는 복수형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a를 생략하고 such cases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지금 나쁜 경우, 안 좋은 경우에는 any preparatory training, 자, 준비 과정, 준비 훈련이 되겠죠? 어떤 준비 과정이냐면은 요 뒤에 나온 거 봐봐. That would help us to interact effectively in our overseas setting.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네. 뭐 보고 알았냐? tend 뒤에 지금 동사 삼 인칭 단수형의 s 나온 거 보이지? 이게 동사가 되는 거예요. 간단하네. 자, 어떠한 준비 과정, 준비 훈련도 tend to drop out. 자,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가 되겠네요. Tend to 하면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drop out 하면 너네 자퇴하다라고 배웠잖아요, 저번에. 근데 이게 사실은 떨어져 나가다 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학교에서 떨어져 나가서 자퇴하다 이런 뜻도 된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어떤 준비 과정이든 전부 떨어져 나가서 이제 부-, 누락되는 경험, 어, 경, 경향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되는 거네요. 그죠? 근데 어떤 준비 과정이냐면은 여기 가로쳐 있는 거 다시 볼게요. That would help us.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과정이에요. 어떤 과정이냐면은 어, 뒤에 interact라고 나와 있죠? Help us to interact 라고 나와 있는데 interact 같은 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상호 교류하다라는 뜻입니다. 어떻게? Effectively. 어, 효과적으로 in our overseas. Overseas 하면은 해외죠. 해외에 있는 그런 환경에서 효과적으로 상호 교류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그 어떠한 준비 과정도 전부 누락되기 마련입니다. 라고 했네요. 그죠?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이, 지금 안 좋은 예시만 계속 나왔는데 좋은 예시로 나온 게 지금 하나가 나왔어. 어떤 부분이냐면은 이 부분이야. 어떤 거? 어, 해외에서 효과적으로 어, 어, 뭐야. 그 교류할 수 있는 거. 이거는 지금 바람직한 교육에 들어가는 거죠. 그죠?
계속해서 볼게요. This deficiency, 이러한 부족함은, 이런 결핍은 이라고 나와 있네. 어, 써놓을까? 이것도 결핍, 부족 이라고 써놓을게요. Sufficient 하면은 이게 충분이란 뜻이거든. 이거는 결핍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족한 거, 뭐가 부족한 거야? 앞에 나와 있던 이거 아니야? 바로 어, 바로 이제 해외 환경 나갔을 때 그 interaction이 잘 안 되는 거, 그죠? 이런 프로, 그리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런 preparation이 지금 잘 안 돼서 drop out 되는 거, 이걸 얘기하는 거네, 그죠? 상호 교류하는 그런 준비 과정이 어, 떨어져 나가는 것, 이런 결핍은, 이런 부족함은 아주 뻔한, 아주 predictable한, fairly 하면 상당한 이란 뜻이거든. 상당히, 상당히 어, predictable, 예상 가능한 결론을 낳게 됩니다. 결론을 갖고 있어요. 자, 뭐 없이라고 나와 있죠? 뭐 없이? Requisite 하면은 필요, 필요한, 필수적인 이란 뜻이에요. 필수적인 이해와 기술 없이는 이라고 나와 있어. 근데 어떤 기술이냐면은 이런 기술입니다. To learn with and from those in our field setting. 자꾸 field라고 나오는데 이 field라는 거는 교육 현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너네 이게 field가 들판이나 현장으로 알고 있지? 자꾸 아까부터 뭐 field experience가 뭐야? 라고 하는데 축구가 된다면 이거는 축구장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교육 현장이라면 이거는 교육 현장, 교실 환경이 되는 겁니다. 알았죠? 그래서 our field setting, 우리가 가르치려는 이런 교육 환경에서 어, 함께 배우고 그리고 누구로부터 한, 한 배우겠죠? 이런 배우려고 하는 그런 이해와 어, 기술이 없다면 이렇게 했어. 여기서 those라는 건 이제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너네 그 those who라고 많이 배우죠? 뭐뭐 하는 사람들이라고. 여기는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야. 이런 거 없이 이 사람 그 우리가 진짜 밖에 나가서 글로벌한 걸 뭔가 배우는데 이런 사람들은 이해가 없고 그러니까 세계적인 이런 사람들에 대한 이해가 없고 기술이 없으면 we will tend to, 다시 한번 뭐 하는 경향이 있을 거예요. 어떤 경향이 있냐면은 accumulate 하는 경향이 있을 거예요. accumulate 단어가 좀 어렵죠. 축적하다라는 뜻이에요. 자꾸 쌓아 올리는 거. 우리는 쌓아 올리긴 할 겁니다. 어떤 거를? Novel experience. 음, 새로운 경험을. 여기 novel 하면은 뭐 소설이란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새로운이에요. 새로운 경험을 축적하긴 하겠죠. 하지만 여기 나와 있는데 이거 해석하는데 너네 어려워할 것 같아. 그래서 잘 봐봐. 자, 축적하긴 할 텐데 하지만 그렇지만 without 이렇지 않고서 우리가 계속 축적하게 될 겁니다. 라고 얘기해요. 알았죠? 뭐 하지 않고 without stepping. 자, 발을 much outside 바깥쪽으로 많이 빼놓지 않은 상태에서 어디에서? Our comfort zones. 우리의 comfort zone에서 라고 나와있는데 comfort zone이라는 거는 뭐 편안한 그런 뭐라고 해야 되나? 편안한 음, 안락지대?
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우리가 편안한 안락지대라는 거는 음, 뭐랄까, 글로벌한 거랑 좀 약간 좀 반대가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어, 우리 문화만 이렇게 알고 그렇게 있는 거, 그런 거를 지금 여기서 배- 대비를 한 것 같아. 우리 안락지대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은 채로 그냥 새로운 경험 쌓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별로 좋은 게 아닐 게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또 하나 뭔가 안 좋은 얘기가 나왔지만 하나 또 좋은 얘기도 나왔어. 어떤 거냐면은 이거지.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이해가 필요하다고 했지? 이해가 필요하고 그리고 기술이 필요해요. 실제로 그 외국 사람들이나 이런 글로벌한 환경에서 배워야 되는 이런 사람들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거죠. 지금 바람직한 교육은 이 두 개가 나와 있어요. 그죠? 빨간 색깔로 친 거. 자, when this cocooning occurs 계속 읽어볼게요. 이러한 cocooning이 일어난다면 일어나는데 cocoon 하면은 누에고치 뭐 이런 뜻이거든. 근데 cocooning이니까 여기선 동사로 쓰였죠. 고치를 만드는 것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서는 약간 비유한 건데 고치를 만든다는 거는 나를 어, 보호한다는 뜻도 돼요. 그래서 보호하는 거. 자꾸 바깥으로 안 나가려고 하고 나만의 세계에 빠져 있는 거. 이렇게 이런 게 자꾸 일어나면은 we can expect, 기대할 수 없게 됩니다. 뭘 기대할 수 없냐? Much deep learning, 아주 많은 깊은 어, 학습을 어, 학습이 take place. Take place 하면 일어나다라는 뜻이에요. 일어나다. 아까 occur랑 똑같아. 알았지? 일어나다, 발생하다. 발생하는 것을 우리가 결코 기대할 수 없게 됩니다. 가 되었네요. 그죠? 이거 하나 표시해 주세요. expect 그리고 to 이렇게 표시해 놓고 여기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expect to 부정사가 나오는데요. 사이에 이렇게 음, 목적어가 끼게 되죠. expect to 부정사. 누가 뭐뭐 하는 것을 기대하다. 요런 뜻이에요. 알겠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보니까는 음, cocoon하면 안 될 것 같고 지금 답을 보니까는 cocoon 이런 거 안 좋고요. 우리 comfort zone에만 있는 거 안 되고요. 그죠? 그리고 또 뭐가 있지? 이렇게 어, 지금 여기서 어, predictable consequence라는데 뭐 예, 예상 가능한 결과라고 나와있잖아. 사실 근데 예상, 예상 가능한 결과 지금 별로 안 좋죠? 이런 deficiency가 안 좋죠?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안 좋다고 했어요. 그죠? 그리고 포커스 없으면 안 되고 그리고 clear defini 아 clear definition과 포커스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 결, 결론적으로 이것도 그냥 필요한 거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바람직한 교육에 대한 걸 찾아보자. 뭐냐? 자, 일단은 요거 interact를 해야 된다는 거 나와 있고 그리고 하나 더 사람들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 나와 있거든요. 자, 일 번 볼게요.
Bring predictable result. 어, 얘들아, 아까 predictable result 라고 나와 있는 거 여기 지금 음, 손가락 안 보일라나? 여기 봐봐. 이거 나와서 너희들이 만약 쓸 수 있다면은 가장 큰 오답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이건 아니야. 지금 predictable result가 나와 있다는 거는 지금 별로 안 좋은 얘기가 나왔던 거였어요. 그죠? 이런 결핍이 있으면은 어, 안, 당연히 뻔한 결과가 나온다. 그래서 뻔한 결과를 갖고 오는 거 지금 이거는 안 좋은 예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안 됩니다. 이 번 Give people other opinions and experience. 뭐 의견이랑 경험, 뭐, 뭐 고르를 경험 이렇게 해주는 거, 아, 옵션 이런 주는 거 이런 거 안 나왔고요. 아예 답이. 삼 번 Promote, 자, 촉진시키는 건데요. Meaningful intellectual and intercultural. 오, 여기 좀 좋은 게 나왔네. 자, intellect, 아, intellectual 하면 지적인 거죠. 내 생각에 이거는 뭔가 많이 알고 이해하는 거 여기랑 연결된 것 같고요. 그리고 intercultural learning, 서로 간에 그, 어, 문화 간의 그런 이해가 필요하다는 거 나온 건데 지금 여기 지금 interact 이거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서로 사람들끼리 교류하고 이런 거. 그래서 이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 번. 사 번은 지금 사, 어, 학생들을 뭐하게 만드는 거? stick to 하게 만드는 건데 stick to는 무슨 뜻이 있냐면은 우리 stick 하면은 그 스티커에서 나온 거예요. 붙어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sticky 하면은 그 붙어 있는 끈적거리는 이런 뜻이 된다고 배웠죠. 스티커, 그죠? 그래서 stick 하면 붙어 있는 건데 stick to 하면은 계속 내가 어떤 의견을 하는 거를 계속 붙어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뭐 하는 걸 계속 고수하고 이 방법을 계속 음, 고집하는 걸 얘기해요. 학생들로 하여금 고집하게 하는 거, 자기만의 문화를 고집하게 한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cocooning이 되, 지금 여기 되겠죠? comfort zone. 그죠? 그래서 요것도 지금 안 되겠습니다. 자기 정체성 이런 것도 안 되고요. 자, 오 번. Don't require immediate feedback response. feedback이랑 response는 아예 나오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문제. 다음 문제는 조금 더 쉬워요. 어, 계속 읽어봅시다. 이거는 시에 대한 얘기인데요. 어, 시에 대해서 어, 한번 읽어봅시다. On the subject of the economy of words, 어, subject라는 거는 주제죠, 주제. 근데 뭐에 대한 주제냐면은, 자, on the subject of 하면은 어떤 주제에 있어서 이런 뜻이 됩니다. 어떤 주제에 있어서. 자, 단어의 경제라는 주제에 있어서 그 뭐야, 단어를 얼마나 아껴 써야 우리가 좀 효율적으로 돈을 벌 수 있냐 이런 얘기인 것 같아. 돈까지는 아니어도 전달을 잘 할 수 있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이런 단어의 경제학이라는 주제에 있어서 use of analogy, analogy 단어가 좀 어렵나요? 자, analogy 하면은 비유란 뜻이에요. 비유 적어 놓읍시다. 이 비유. 비유의 사용이라는 것이 might be, 아마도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라고 나와있죠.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 라는 아주 약한 추측입니다. 뭐뭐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이 뒤에 좀 어려운 표현이 좀 나와 있는데 일단 odd as this analogy might seem at first glance 라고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해석 어떻게 해주냐? 일단 하는 거부터 알려줄게. 이렇게 형용사가 나오고 어, 형용사가 나오고 as 뭐 이런 거 나오고요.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그럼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비록 뭐뭐이지만 약간 이런 뜻으로 봐줘야 돼요. 형용사 나오고, 자, 다시 한번 형용사 나오고 이렇게 as 나오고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알았죠? 여기 앞에 보통 as가 하나 생략이 됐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어, as odd as this analogy might seem. 그래서 이게 비록 이렇게 보이긴 하지만, 되게 이상하게 보이기는 하지만 이런 뜻이 되겠네. 그래서 결국 같은 건 뭐냐면은 이거는 though 있지? although 아까 일 번에서 했던 거 그런 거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이고, 어, 야, 이거 철자가 왜 이러냐? 이걸 좀 지우고 싶은데 어떻게 지우지? 음, 자, 자, though절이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though 나오고 그냥 주어 동사 나오는 순서로 써주시면 돼요. Though this analogy might seem odd at first glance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돼요. 그 처음 봤을 때 glance 하면 힐끗 보다라는 뜻이거든. 이게 처음 힐끗 봤을 때, 그냥 대충 봤을 때 좀 이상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음, suppose 어쨌든 간에 가정을 한번 해보자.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라고 지금 명령문 나왔죠? 뭐 하는 걸 가정해봐? 자, 너가 종이를 한, 아, 종이가 아니고 천을 한 장 갖고 있다고 생각해보자. 자, 천을 한 장 갖고 있어요. 근데 이 천이 물에 soak, soak 하면은 쏙 젖다란 뜻이, 알았지? 그래서 완전 적셔진 그런 종이를 한 장 갖고 있고, 그리고 너가 이거를 어, must, 당장 어, 어, 꼭 해야 돼요. Get it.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 드라이하게 만들어야 돼요. 근데 어떻게? As as you can. As dry as you can. 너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드라이하게 만들어야 되고요. 두 번째, as soon as you can. 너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빨리 드라이, 드라이하고 그리고 빨리 그렇게 만들어야 돼. 어때, 어, 어떤 이유든지 간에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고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중요한 거 하나 체크할게요. As as you can 나온 거 보이죠? 여기 사이에 원급 나온다는 거 좀 적어주세요. 어, 적어볼까? 뭐, 여기다 한번 적어보세요. As As 나오고 어, 형용사나 부사가 나올 수 있거든. 둘 다 돼. 형용사도 나올 수 있고 부사도 나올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거의 원급만 나온다는 거야. 비교급이 안 된다는 거야. 비교급, 최상급이 안 된다는 거야. As 어, 그리고 보통 여기 뒤에 어, 너가 할 수 있는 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뭐 you can 이런 거 나오거나 아니면 you can 대신에 as as possible 이런 것도 많이 나와. 너네 많이 배웠을 거야. As soon as possible 들어봤죠? 가능한 한 뭐뭐하게 이런 뜻이 됩니다. 자, 뒤에 어, 또 중요한 게 하나 또 나왔는데 같이 읽어봅시다. The harder you turn and twist this piece of cloth. 자, the harder. 더 열심히 너가, 주어 동사 나온 거 보이나요? 너가 이거를 어, turn and twist. 이걸 돌리고 또 뭐시기야 비틀고 짜, 짜고 할수록 the more, 더 많은 물이, 아이고, 더 많은 물이 extract, 짜낼 수가 있어요. From it, 그 천으로부터. And the drier, 그리고 더 마르게 되죠. It gets 라고 해서 지금 계속해서 뭐가 나왔냐면은 더 비교급, harder 이런 거 나와 있죠? 그리고 비교급 주어 동사, 그리고 더 비교급 the more 주어 동사, the drier 더 비교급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 있거든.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뭐라고 쓰냐? 중학교 때부터 많이 했던 것이에요. 더 비교급 또 주어 동사, 더 비교급 주어 동사. 주어 동사는 물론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만 쓸게요. 가끔씩 너네 the more the better 이런 표현 들어봤니? 더 많을수록 좋다 이런, 이런 거 들어봤어? 그래서 이게 더 뭐뭐 할수록 음, 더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라는 뜻이야. 더 뭐뭐해지다. 그러니까 너가 짜면 짤수록 더 많은 물이 나오고 그리고 그건 좀 더 빨리 마르게 될 거예요 라고 나온 거죠. Short of ripping the fabric. 그 fabric, 그 천을 너가 rip, rip 하면 찢, 찢다라는 뜻이야. 찢다. 찢다도 한번 써줄게요. 찢다. Rip 써봅시다. 어, rip 어딘지 안 보이나? 여기야 지금. 찢다. 그 천을 너가 찢지만 않는다면 이거 나왔어. 아, 지금 선생님 short of가 나왔는데 short of는 어떻게 않는다면이란 데, 그런 뜻이 돼요? 아, 원래 short of가 그런 뜻입니다. 뭐뭐가 일어나지 않는 한이라는 뜻으로 약간 as long as it is short of 이거 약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또 하나 적어줄까? 자, 자, 봅시다. 이거는 원래 뭐 약자냐면은 이, 이건 꼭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as long as it is 뭐뭐 하는 한 이런 뜻이거든요. as long as가 이건 뭐 길, 뭐뭐만큼 긴 이런 뜻이 아니에요. 자, 뭐뭐 하는 한 it is short of. 자, 자, 뜻은 무슨 뜻이냐? 뭐뭐가 일어나지 않는 한. 뭐뭐가 일어나지 않는 한. 그 fabric이 그 천이 찢어지지 않는 한 그 천은 너가 짜고 비틀고 이렇게 하면은 물도 빠지고 좀 더 빨리 마르겠죠. In a way, 이런 방식으로, 같은 방식으로 어떤 면에서 poetry, poetry 하면은 시란 뜻이에요. 시도 마치 그거랑 똑같습니다. 여기서 just like that 이라고 나오는 거, 이 that은 앞에 나온 이 문장 다 얘기하는 거죠. 그죠? 짜면 짤수록 더 빨리 마른다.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비유를 해볼게요. 여기서 어떤 비유를 했냐면은 the more you squeeze letters, words, adjective, verbs, noun, and so on. 여기까지가 봅시다. 너가 squeeze 하면 할수록, squeeze 하면은 짜내다라는 뜻이에요. 너네 뭐 착즙하는 주스에 뭐 squeeze, 레몬 squeeze 이런 거 들어봤지? 뭔가 짜내다라는 뜻이야. 너가 글자를 짜내고, letters를 짜내고, 그리고 words, 단어를 짜내고, 어, adjective 하면 형용사예요. 형용사, verb, 동사, noun, 명사, 그리고 뭐 기타 등등 이런 걸 다 짜낼수록, 자, 그리고 여기 while 이런 거 나와 있는데 뭐라고 나와 있는지 보자. While still preserving the integrity of intended meaning. 자, while 다음에 주어 동사 없이 바로 그냥 ing 형태가 나와 있네요. 이런 경우는 앞에 있는 이 주어, 주어가 어딘가요? 바로 여기 you가 주어가 되겠네. 이 주어랑 같기 때문에 이 주어가 생략된 거예요. While you 그리고 preserving이라는 게 바로 나올 수 없으니까는 여기 지금 현재형 나왔죠? 그래서 여기 현재형에 are이라는 비동사를 써주실게요. 너가 preserving 하고 있는 한이 되겠어요. 그죠? 너가 preserving 하면서 이런 뜻이겠네. 뭐뭐 하면서. Preserve 하면 무슨 뜻이냐면은 보존하다라는 뜻입니다. 너가 음, 그 intended meaning, 원래 의도했던, 그러니까 의도된이 의도된이 되겠네요. 그죠? 의도된 그런 의미의 온전함을 보존하는 한, 보존하면서 이런 글자를 짜낼수록, 그 뭐야, 글자를 좀 더 줄여가고 이렇게 할수록 the better, 더 나아지게 됩니다. The poetry becomes, 그 시는 훨씬 더 나아져요. 그 시의 축약성 이런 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hence, 따라서 라는 뜻이에요. 저거나 이런 거 맨날 therefore 이런 거만 하지 말고 따라서.
말할 때는 잘 안 써요. 자, 따라서 어, 시에서 어떤 컨셉이 적용되는 거죠 라고 나와 있네요. 즉 apply 하면은 적용하다라는 뜻이거든. 그죠? 적용되다. 적어볼까? 두둥, 왜 안 적어지지? 적용되다. 적용하다 뭐 다, 다 됩니다. 그래서 이 어떤 개념이 적용되냐? 뭐야? 적게 쓸수록 더 나아진다. 이런 거 아니야 지금? 계속 나온 게 그죠? 뭘 보고 알 수 있어? 선생님 힌트 되는 걸 좀 밑줄 쳐볼까요? 힌트 되는 게 지금 보니까 바로 위에 나와 있는 거. 글자 수나 이런 걸 짜내면 짜낼수록 시가 더 나아진다. 이렇게 나와 있지. 이거네. 지금 이거예요, 이거. 단어의 경제학이라고 아까 얘기했던 게 바로 그거네. 단어를 적게 쓸수록 좀 더 효율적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그죠? 어? 적은 게 더 좋다. 이런 식으로 써야 돼. 그래서 정답은 바로 뭐가 됩니까? 오, 바로 일 번에 나오네요. Less is more. 나, 아, 저, 적을수록 더 좋다 라는 개념이 적용됩니다. 가 되겠네요. 이 번 보세요. Analogy is necessary. 비유가 필수적이다. 아, 비유가 필수적인 건 아니고 여기서 비유를 했다는 거지. 비유하라는 얘기가 아니죠. 삼 번. The more better. 많을수록 좋다. 절대 아닙니다. 적을수록 더 좋다. 이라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The integrity. Integrity is essential. 꼭 필수적이다. Integrity 하면 아까 나왔는데 이거 온전함이란 뜻이에요. 통합 아닙니다. 통합은 integration 이고 이거는 온전함이란 뜻이에요. 글자를 온전하게 쓰는 거 그게 아니고 온전하게 뜻을 하지만 아, 뜻을 이제 유지하지만 음, 좀 짧게 쓰는 게 좋다 이런 얘기죠. Writing poetry needs talent. 뭐 시를 쓰는 것은 뭐 탤런트가 필요하다, 재능이 필요하다. 재능의 얘기는 전혀 나오지 않았어요. 짧게 쓰라 라는 얘기가 나왔죠. 그죠? 어, 오늘은 조금 길었네요. 오늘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수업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화이팅!